안녕하세요. 영진박입니다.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백 모양의 약점을 찔러서 흑을 살리는 수를 찾아야 합니다. 자, 우선 생각되는 수가 여기 끊는 수죠. 이렇게 끊으면 한 점을 따내고, 근데 이후에 후속 수단이 보이질 않네요. 예, 아무런 수가 되지 않죠. 자, 끊는 수는 실패이고, 그렇다면 흑이 뭔가 다른 수는 없을까? 그냥 따면 어떤가? 그냥 이렇게 뭐 받았어. 이렇게 받아도 되고 그냥 따도 되네요. 네, 아무런 수가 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도 네, 뭐 살아도 되고 넘어가도 되고 아무런 수가 되지 않죠. 자, 이런 식으로 평범하게 두어서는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. 흑을 살리는 어, 묘책이 필요합니다. 지금 이 모양은요, 일단 여길 빠져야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일단 예, 흑을 살리기 위한 준비 작업이에요. 자, 돌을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고, 자, 백은 여기 안 잡을 수가 없죠. 이렇게 놓고 나서 또 다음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요. 자, 과연 어디에 두면 좋을지 한번 저랑 예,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? 네, 이 모양은 이렇게만 두 점으로 교환해 놓고요. 여기에 가만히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문제는 백이 이렇게 받아올 텐데요. 다르게는 백이 못 둡니다. 지금 다른 반발은 할 수가 없어요. 여기서 백이 이렇게 막아올 때 문제인데, 여기서 흑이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. 자, 과연 그 자리는 될까요? 잠깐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죠. 네, 지금 이 모양에서요, 이 기가 막힌 묘수는 여기입니다. 이렇게 젖히는 수예요. 저번에도 젖히는 맥을 하나 <laughs> 사용하는 문제를 보여드렸는데, 이 젖히는 맥이 참 묘수입니다. 백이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면요, 한 점을 단수 치면 여기 먹여칠 때 지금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. 양단수거든요. 지금 여기는 못 따죠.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못 따고, 이렇게 먹여칠 때 한 점을 따면 여기 두 점을 따내 가지고 이것은 흑이 크게 살아버리죠. 이 패마도 남아있고 백이 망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젖히는 수, 이 수가 아주 묘수인데요. 그렇다고 백이 여기 이을 수도 없어요. 여기를 이으면 흑이 한 점 따내고, 자, 백은 여기 따야 되는데 뻗어버리면 졸지에 백이 다 잡혀버립니다. 그래서 자, 이 붙이는 수가 아주 강렬한 수인데요. 막을 때 젖히는 수가 있다는 거, 이 수가 아주 묘착입니다. 다르게 반발할 수는 없을까요? 백이.
만약에 백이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안 되죠. 너무 쉽게 안 보이죠. 뭐 안 되는 게 바로 한눈에 보이고, 뭐 어떻게 다른 수가 <laughs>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요. 그렇다면 이렇게 붙여올 때 백의 최선은 어디냐? 백의 최선은 그냥 있는 수입니다. 이렇게 있고 흑은 따내게 되고요. 백은 연결합니다. 이렇게 해서 흑이 살고 백은 또 연결하고 이렇게 되는 결과가 서로 간의 최선입니다. 네, 좀 약간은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, 이 수만 발견하시면 <laughs> 이해로 예, 쉽게 풀립니다. 즉 최초의 두 점으로 키웠고요. 여기를 막을 때 이 붙이는 수가 네, 좋은 수라는 거. 일단 백은 물러서서 받는 게 정수인데 백이 욕심을 부리면 흑에게 바로 이 수가 있다는 거. 여기서 흑이 백이 원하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따기를 원하는 거죠. 그러면 단수 치고 지금 이런 거 해봐도 안 됩니다. 따냈을 때 지금 현재 상태가 단수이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백은 아무것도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걸 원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백이 욕심을 부릴 때 젖히는 수가 좋은 수라는 겁니다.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수입니다. 정말 감탄을 자아내는 한 수죠. 그래서 백은 정수가 이렇게 되고요. 있는 거고요. 딸 때 넘어가고 결국 여기까지의 결과가 서로 간에 최선이다 하는 것입니다. 네. 자, 오늘 뭔가 이렇게 젖히는 묘수, 신박함수를 하는 신박한 묘수가 나오는 사활을 보셨는데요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